그리스도인이 돈을 다루는 법은 세상 사람들의 장부는 들어온 만큼 지출합니다. 그런데 그리스도인의 장부는 지출한 만큼 들어온다는 거야. 오직 한 부류의 사람들에게만이 하나님이 필요를 풍성하게 공급하신다는 원칙을 꼭 마음에 아로새기기 바랍니다. 아, 뭐 풍성하지 않아도 먹고 살면 되지. 네, 그런 믿음 그대로 가지세요. 그러나 제가 성경적으로 볼 때는 그것은 큰 의미가 있는 건 아니에요. 우리가 먹고 살기 위해서 세상에 태어난 거 아니라고 제가 수없이 말씀드립니다. 하나님의 뜻을 순종하고 사명 감당해야 되고, 믿는 자는 천국 갈 거 아니에요? 오늘 여러분과 함께 받을 은혜의 말씀은 하나님께 풍성하게 공급받는 오직 한 부류의 사람들이라는 말씀을 가지고 물질론 시리즈 세 번째 시간을 우리가 여러분과 함께 은혜의 시간을 갖기로 하겠습니다. 누가복음 본문은 6장과 히브리 13장입니다. 본문의 말씀을 봉독해 올려드리겠습니다. 누가복음 6장부터 말씀 봉독합니다. 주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줄 것이니 곧 후히 되어 누르고 흔들어 넘치도록 하여 너희에게 안겨주리라. 너희가 헤아리는 그 헤아림으로 너희도 헤아림을 도로 받을 것이니라. 히브리서 13장 16절입니다. 오직 선을 행함과 서로 나누어 주기를 잊지 말라. 하나님은 이 같은 제사를 기뻐하시느니라. 바로 단락에 들어갑니다. 그리스도인의 장부는 첫째 단락입니다. 세상 장부와 다르다. 성경에는 재물, 혹은 돈, 청지기, 물질, 이런 데 관한 구절이 무려 2000 구절이 넘습니다. 그러니까 기도나 말씀보다도 더 이 구절이 많다는 것입니다. 이 말은 그리스도인의 삶에 있어서 이 재물, 돈이 얼마나 큰 비중을 차지하는가를 명백히 시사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잘 알다시피 마태복음 6장의 21절에는 내 보물이 있는 곳에 내 마음도 있느니라. 그걸 뒤집어서 문장을 만들면은 네 마음이 있는 그곳에 보물도 있다. 그러니까 하나님을 사랑하고 또 이웃을 사랑하는 사람들은 뭘로 사랑이 나타나냐? 말로만 되는 것이 아니고 행함으로 나타나게 되고, 그리고 우리가 가지고 있는 것을 나누어 주는 것으로 증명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네 보물 있는 곳에 where treasure you, where your treasure, 네 보물 있는 곳에 있거든요. It will be your mind, your heart, it will be also. 너의 마음도 그곳에 있다. 자, 이건 굉장히 우리에게 시사하는 바가 큽니다. 적어도 크리스천이라고 한다면은 그리스도인이 되는 그 순간부터, 즉 물과 성령으로 거듭난 것을 말합니다. 교회 나온 것을 얘기하는 게 아니고 바로 새신자 공부를 교회마다 다 시킵니다. 새신자 공부 그 단계 중에 여러 가지가 많죠. 뭐 신론이라든지 뭐 기독론 많습니다. 성령론. 뭐 그런데 그게 반드시 이 재정에 대한 공과가 삽입되어야 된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우리가 뭐 한국에 속담이 있습니다. 3살 버릇이 80까지 간다는 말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한 번 어릴 때의 그 습관이 평생 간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굳어지기 전에 유연할 때, 그 신앙도 초보적 믿음이 있을 때, 그때에 우리가 바로 길들여져야 되는 거죠. 바르게 양육되어야 되는 것인데, 특별히 그 중에 많은 중요한 말씀이 많지만은 그 공과 중에 재정, 물질을 다루는 것에 대해서 공과가 반드시 그 속에 삽입되어야 된다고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 유명한 간증책이 있습니다. 저 천국을 향하여, 예, 그럴 거예요. 박용규 목사님이라고 오래전에 돌아가셨습니다. 69세로 돌아가셨는데, 그분이 이제 그 고혈압 뭐 다른 증세로 인해 가지고 잠시간 임종을 하게 되어서 죽게 되는데, 천국에 가게 되어서 천국과 지옥을 보고 한 내용을 적은 그 책이 저 높은 곳을 향하여인데 얼마나 책이 많이 팔리느냐, 50만 부 이상 팔렸습니다. 이게 뭐 굉장한 숫자입니다. 기독교에서 그렇게 팔린다는 거. 그래서 그 목사님이 어마어마하게 그 책을 팔아서 목사님이 많은 수익을 올리게 되었는데, 그리고 신학생도 도우고 뭐 그다음에 양로원도 만들고 아주 귀한 일을 하셨습니다. 근데 그분이 천국에 딱 가니까 예수님이 딱 나타나셔서 5가지를 물어보시더래요. 네. 첫째가 뭐냐? 네가 얼마나 성경을 읽었느냐. 두 번째, 기도는 얼마나 했느냐. 세 번째, 전도는 얼마나 했느냐. 네 번째, 다섯 번째, 이게 순서는 제가 맞는지 모르겠는데 이것은 두 개 다 물질에 관한 것이에요.
네가 11조를 어떻게 했느냐? 그 다음에 헌금 생활을 어떻게 하고 구제는 어떻게 하고 왔느냐? 이게 5가지 예수님이 물어보시는데 그 중에 2가지가 물질에 가는 거예요. 그만큼 예수님도 우리가 물질 생활에 관심을 많이 가지고 계신다는 것을 거기서 충분히 엿볼 수가 있지 않느냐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뭐 제가 길게 여러분들이 이 시간에서 한번 보세요. 인터넷과 책도 구입해서 볼 수가 있습니다만은 한번 기회가 있으면은 일부러 시간 내서 보는 게 여러분 도전이 되고 도움이 될 거예요. 예, 그래서 천국에 가니까 뭐 천국 갔다 온 사람들이 간증이 다 차이는 있습니다만은 간략하게만 소개합니다. 뭐 지금 그런 시간 아니지만은 나온 김에 소개하는데, 천국에 가니까 천국에는 못 들어가고 천국은 천국인데 수용소 천국이 있더래요. 뭐 제 얘기가 아니고 <laughs> 이번 간증의 책의 얘기입니다. 그런데 천국 밖에, 이것은 뭐 제가 볼 때는 성경에서 얘기하는 계시록 22장에 나와 있는 성밖이죠. 예, 천국의 성밖 21장이죠. 성밖이고 성안이 있습니다. 성안. 성 밖에 있는 어마어마한 큰 별이 있는데 지구보다 100배나 큰 별이 있는데 거기에 수용소 천국이 있더래요. 그건 누가 왔느냐? 이 세상에 물질도 인색하게 하고 자기의 가족과 자기만 배를 두드리고 채워서 살았던 사람들, 구제선교에게 외면했던 사람들이 천국 오기는 왔는데 부끄러운 구원받고 있더라 이거죠. 거기에 수용소 천국에 있는 사람이 천국 안에 새 예루살렘 성 안에 있는 사람보다 수천 배 많더래요. 어마어마하게. 예. 그리고 이제 뭐 어린이 천국이 있고, 그 다음에 또 하나는 신축하고 있는 그런 건물을 짓는 또 천국이 있더래요. 이분의 얘기입니다. 참고 삼아 그냥 지나가면서 여러분 내가 나누는데, 그러니까 건물을 짓는 곳에 야, 지금 특수재료가 올라온다 하더래요. 그럼 뭔지 딱 보니까 천사하고 같이 보니까 전라도 무주 구천동에 무주에 있는 조그마한 시골 교회의 권사님이, 가난한 그 권사님이 매일 교인들을 향해서 새벽마다 새벽기도 드리고 교인들 기도하고 청소하고 교회를 잘 관리하면서 섬기는 그 권사님의 두 가지의 그 제목이, 그러니까 천국에 집 짓는 데 필요한 제목감이 올라오더래요. 또 하나는 그 가난한 교회 목사님에게 자기 딸이 시집가서 가난한데도 불구하고 친정 어머니에게 계란 5개 하고 양말 2클레를 선물했는데 목사님이 사양하시더래요. 그런데 그 장면이 바로 천국으로 올라오더라. 이거는 뭐 간증에 있는 내용입니다. 이만큼 선을 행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가, 그리고 물질생활이 얼마나 중요한가를 거기에 책에 잘 기록해 놓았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 한국 교회가 복을 받았는데 세 가지 버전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주일 성수, 11조, 그리고 새벽기도. 지금은 뭐 새벽기도도 많이 옛날보다는 많이 뭐 흐릿해졌다 할까요? 또 열정이 식어졌는지 모르겠는데 어떤 분은 그래서 복을 받았어요. 예, 그 11조 생활. 이것도 굉장히 주님이 아주 아주 주의 깊게 우리에게 예시하고 가르치시고 말씀하시는 것 중에 하나라고 생각합니다. 뭐 저는 개인적인 얘기지만은 저는 성령으로 거듭나는 순간 그 다음 날부터 11조를 했습니다. 예, 막 볼 것 없어요, 그거는. 그런데 얼마나 행복하고 기쁘고 환희에 찼는지 말로 다 할 수 없어요, 그 당시에. 저는 성령의 감동을 마음에 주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만은 생각할 때, 아, 나는 내 자신만 위해서 지금 살아왔다. 그런데 하나님 창조주 전능하신 하나님께 내 월급에 내 수입에 11조 드릴 수 있다. 이거보다 영광스러운 일이 어디 있냐. 막 춤추며 막 기쁜 날 뛰었습니다. 아, 그리고 또 하나 기뻐한 것은 집사가 그렇게 되고 싶어요. 얼마나 집사가 부러운지. 그리고 드디어 집사 임명장을, 서리집사죠. 임명장 받았는데 1년간 그 임명장을 벽에다가 붙여놨어요. 너무나 기쁘고 감개무량해가지고. 이건 뭐 이제 지나간 얘기입니다만은, 어떤 사람이 이렇게 말하죠. 아, 뭐 목사님 신앙이 어린데 11조 뭐 그렇게 강조해야 되겠습니까? 나중 신앙이 성숙하면 11조 내게 자연히 낼 거 아닙니까? 저는 그렇게 생각지 않습니다. 이거는 교회 나온다고 11조 다 내면 안 돼요. 물과 성령으로 거듭나서 하나님의 자녀 구원의 확신 있는 사람은 반드시 그날로부터 11조 내야 돼. 이거 미룬다고 되는 게 아니에요. 미루면 미룰수록 굳어져 가지고 나중에 이것을 바로 펴기가 힘듭니다. 신앙생활이나 이 세상의 생활이나 그 같은 측면이 많아요. 세 살 버릇이 여든까지 간다는 말이 있지 않습니까? 그 신앙도 어릴 때 잘 형성되지 않으면 굳어지면 바꾸기 굉장히 힘들어요. 자, 그래서 이거는 뭐 제가 좀 다른 얘기했습니다만은 우리가 그리스도인에게는 돈을 다루는 특별한 방법이 있다는 것을 배워야 됩니다. 바라는 만큼, 우리가 수입을 바라는 만큼 지출해야 되는 것이 하나의 재정의 원칙인데 보통 그렇게 생각지 않잖아요. 예, 이것을 알면서도 가르치지 않거나 혹은 가르침을 받았는데도 불구하고 자기가 행하지 않는다면은 그 다음에 오는 불이익을 스스로 감당해야 될 몫입니다. 그 누구도 그것을 감당하지 않습니다. 자기 자신에게 돌아오는 것입니다. 대체로 교인들이나 목회자들 간의 인식 속에는 돈에 관한, 물질에 관한 것을 터부시합니다. 그래서 이것을 언급치 않는 것이 불문율처럼 되어 있어요. 관행처럼 되어 피해가는 경향이 많은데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목회자가 적어도 세 가지는 꼭 해야 된다고 생각해요. 첫째는 성도들로 하여금 구원받게 하는 거예요. 두 번째는 성도들로 하여금 죽어서 천국 가서 상급을 받을 수 있도록 훈련시키고 강조하고 그렇게 메시지를 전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이 땅에 살면서 물론 재난과 고난이 있지만은 뭐 재난이 있다고 해서 불행한 건 아니에요. 예, 어떻든 간에 평강 속에서 하나님만 사모하면서 살아가는데 영의 행복이 있도록 육신에도 물론 축복이 따라야 되겠죠. 이 세 가지의 그것을 목회자는 가르쳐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성도들의 욕을 먹더라도 성도들의 영혼의 축복을 위하여 이 땅에 사는 날 동안에 하나님을 경외하며 평강 속에 살아갈 수 있도록 그렇게 가르쳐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리스도인이 돈을 다루는 법은 지출한 만큼 들어온다는 이거 뭐 여러 번 강조합니다. 세상 사람들의 장부는 들어온 만큼 지출합니다. 그런데 그리스도인의 장부는 지출한 만큼 들어온다는 거야. 이게 재정의 원칙입니다. 그러므로 재물을 사랑하는 모든 사람과 사소한 것까지 계산하는 모든 사람은 하나님의 재물을 풍성히 받을 수가 없을 것입니다. 우리가 뭐 이 설교를 듣는 유튜브 성도나 여러분을 생각하고 아마 반문을 제기할 사람이 있을 거예요. 뭐 그렇게 굳이 그렇게 나눠주지 않아도 먹고 사는 지장이 없습니다라고 생각할지 모르지만은 제가 얘기하고자 하는 것은 보다 더 깊은 것입니다. 나누어 준다는 것은 말씀에 순종하는 것이고 또한 우리가 순종하여 풍성하게 우리 삶을 누리는 것뿐만 아니라 하늘의 상급도 있는 거야. 선한 일을 해야 상급이 있잖아요. 예. 그럼 우리가 물 한 컵이라도 물 한 잔이라도 예수에 속했다 해서 주님께 드리면 그 상급을 결코 잃지 않는다고 되어 있잖아요. 이게 거짓말 아니잖아요. 성경은 어떤 거 내가 좋아하는 것은 참말처럼 믿고 내가 감당하기 힘든 것은 그냥 넘겨버리면 이건 불순종이잖아요. 예. 자, 어쨌든 간에 우리가 계산하고 살면 하나님도 우리 삶에 계산해버리면 뭐가 남겠습니까? 자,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 앞에 뭐 굳이 나누지 않도록 살 수는 있죠. 그러나 제가 얘기하는 것은 abundantly, 예, 풍성하게 말이에요. 예, bountiful, 예, 풍성하게 받는 수 있느냐. 이게 두 번째 단락에 들어갑니다. 오직 한 부류의 사람들에게만이 필요를 넘치게 공급하신다. 우리 모든 크리스천들은 하나님께서 그들의 필요를 공급하시도록 우리가 주님 앞에 매달리며 앙망하고 바라보고 간구해야 됩니다.
예, 그러나 오직 한 부류의 사람들에게만이 하나님이 필요를 풍성하게, 이게 꼭 필요합니다. 풍성하게 공급하신다는 원칙을 꼭 마음에 아로새기기 바랍니다. 아, 뭐 풍성하지 않아도 먹고 살면 되지. 네, 그런 믿음 그대로 가지세요. 그러나 제가 성경적으로 볼 때는 그것은 큰 의미가 있는 건 아니에요. 우리가 먹고 살기 위해서 세상에 태어난 거 아니라고 제가 수없이 말씀드립니다. 하나님의 뜻을 순종하고 사명 감당해야 되고, 죽어서 반드시 죽어서 뭐 어디를 가든지 지옥 가든지 천국 가든지 어디는 가야 될 거 아닙니까? 믿는 자는 천국 갈 거 아니에요? 그럼 우리가 부끄러움 구원받아서 뭐 아까 제가 간증 얘기처럼 거기에 뭐 너덜너덜한 임시천막 수용소 같은 데 있어도 되겠습니까? 성 밖에 있어도 되겠습니까? 성 안에 있고 성 밖에 있어요. 성 밖은 게헨나 불못 지옥도 있지만은 또 다른 면에서는 행성이 있죠. 행성. 예, 거기에 갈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언젠가 제가 계시록을 할 때 잠깐 언급을 했습니다. 예, 성 안과 성 밖에 있다는 거죠. 자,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은 오직 한 부류의 사람들에게 기꺼이 남에게 주는 사람에게 공급하신다는 것을 굳게 믿어야 됩니다. 그래서 주님은 특별한 단어를 사용하셨어요. 후히되어 good measure이죠. Measure 이것은 뭐 측량이라는 뜻이지만 자 이런 뜻도 있죠. 그런데 그 단어로 모아보면은 덤으로 이 말이에요. 얹어서 이 말이에요. 더 얹어서 하나님의 사람들에게 주실 때 하나님은 계산하지 아니하시고 풍성하고 후하고 넘치게 주신다. 이거는 뭐 이미 강조를 했습니다. 네, 우리가 그렇게 받아야 또 남에게 또 나눠줄 수 있고, 그리고 다른 사람 행복하게 하고, 얼마나 그 보람됩니까? 이 세상 태어나서 다른 사람의 삶에 도움을 주었다? 야, 이거 엄청난 거잖아요. 그것만으로 끝나겠습니까? 하늘에서 상급이 기록된다는 이 말입니다. 면류관 받을 때 뭘 가지고 받겠습니까? 뭐 선한 일을 해야 받지요? 네. 자, 그래서 이것은 삼중적 의미가 있다는 걸 아셔야 됩니다. 예, 하나님의 자는 넘치는 자입니다. 하나님은 부유하십니다. 우리 하나님의 아들이고 하나님의 딸입니다. 우리도 부유하게 살아야 되는데 그것은 단서가 있기 때문에 그 단서를 우리가 충족시키지 못하면은 풍성하고 부유하게 살지 못하고 뭐 겨우 새끼 하루에 세 끼는 해결하게 되겠죠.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를 그러라고 부르신 건 아니라는 것입니다. 예, 하나님은 후히 주시되, 예, 어떻게 주십니까? 그걸 아주 넘치게, 그러니까 뭐 흔들어서 shake well, 뭐 shaken together, 막 흔들어서, 흔들어서, 그리고 press down, 꼭꼭 눌러가지고 그리고 running over, overflow, 넘치는 거예요. 내 잔이 넘치다 말이에요. 넘치게 무릎까지, 그리고 가슴에 막 안겨주리라 했잖아요. 그 얼마나 축복된 약속입니까? 자, 그래서 우리가 옛날에 시골에서 보면은 미곡상, 쌀 장사, 쌀 파는 가게에 가면은 사람들이 소비자들 쌀을 사러 가면 장사하는 사람들은 말에다가, 말이라고 그러면은 미국에는 말이 없으면은 버킷, 양동이 같은 데 있어요. 그 나무로 만든 그 말이 있는데 거기에다가 곡물을 부어가지고 판단 말이야. 파는데 그것을 이렇게 그 하나의 막대기 같은 게 있어요. 깎아버려요. 사정없이. 부어가지고 말에다가 부어서 팔 때 그걸 막 흔들어가지고 흔들면 어떻게 돼요? 쌀이 내려가 버려요. 예, 그 말에서. 그러니까 더 부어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곡물을 파는 사람은 절대 안 흔들어요. 눌리는 건 상상도 못하지. 흔들지도 않고 눌리지도 않아요. 예, 그러니까 그것도 매정하게, 예, 몽둥이 같은 뭐 막대기 같은 게 있어요. 싹 깎아버려요. 그리고 판다 이 말이에요. 그러나 우리 하나님은 쌀 장사가 아니십니다. 우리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주실 때 그것을 막 흔드는 거예요. 흔들면 쌀이 말송에 더 밑으로 내려가죠. 거기다가 그냥 막 눌러가지고 주시는데 넘치게 주신다 이 말이에요. 자, 세상 사람들은 들어온 만큼 지출하지만은 우리는 항상 하나님 앞에 나와서 내가 베푼 만큼 이렇게 넘치게 주신다는 것을 기억을 하시고, 단 한 가지 단서가 있습니다. 이 성경 본문에 누가복음 6장에 나와 있죠. 너희의 헤아리는 그 헤아림으로 너희도 헤아림을 받을 것이요. 이 굉장히 중요한 얘기예요. 헤아린다 이 말은 measure를 뜻해. For with the measure you use, it will be measured to you. 예, 너희가 측정하여서 measure를, 뭐 이것은 잰다, 자, 측정 이런 뜻입니다. Measure, 너희가 측정하여 사용하는 대로 다시 그것이 되돌아 너에게 측정되어 되돌아올 것이다 이런 뜻이죠. 그런데 우리 성경은 헤아리는 그 헤아림으로 너희도 헤아림을 받을 것이요 이 말이에요. 자, 만일 여러분이 계산해 가면서 남에게 준다면 하나님께서도 사람을 감동시켜 가지고 여러분에게 주실 때도 분명히 계산해서 주실 것입니다. 이제 세 번째 단락 들어갑니다. 나는 혹시 주는 일에 문제가 생기지 않았는가?
예, 타인에게 주어야 다른 사람이 여러분에게 줄 것이라는 것을 계속 강조합니다. 이것은 헤아림의 법칙이요, 재정의 원칙입니다. 이외로 많은 사람들이 남에게 주는 것에 대해서 움켜쥐고 손이 오그라들어서 마른 손이 되는 거예요. 손을 펴지 못하는 거예요. 그건 욕심이 움켜잡고 작게 하는 거잖아요. 어느 면에서는 사탄이 축복받지 못하게 만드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이것을 배우지 못하고 살아간 사람이 많은 대신에 그냥 하나님 앞에 뭐 채워주세요, 이거 저 필요합니다, 이렇게 기도 많이 하잖아요. 그래도 하나님은 주십니다. 불쌍히 여기 있어서. 제가 얘기하자는 것은 하나님은 뭐 꼭 남한테 베풀어야 먹고 살게 해주신다, 그 뜻이 아니에요. 먹고 사는 이방인도 먹고 살잖아요. 그리고 뭐 공중의 새, 나는 새와 들판에 핀 백합화도 다 입히고 먹이시고 하나님께서 하신단 말이에요. 제가 그런 측면에 얘기하는 게 아니에요. 기본적인 생활의 그 공급을 얘기하는 게 아니고 abundant, 풍성하게, bountiful, 넘치게 말이야. 풍성하게 넘치게 주시는 것을 지금 여러분과 나누는 것입니다. 예. 자, 그러므로 우리는 언제든지 여러분의 더러운 것이 차질이 생겼다면 분명히 얼마든 간에 남에게 주는 일에 인색해졌다든지 문제가 생겼다는 것입니다. 예. 뭐 히브리 13장에 16절에 이런 말 나와 있습니다. 오직 선을 행하라. 서로 나눠주기를 잊지 말라. 하나님은 이 같은 제사를 기뻐하느니라. 이건 놀랍지 않습니까? 히브리 13장 16절에 나오는 말씀이에요. 15절에 이렇게 나왔어요. 너희가 하나님 앞에 찬양의 제사를 드리라 이러죠. 찬미의 제사. 그거는 입술의 열매지라 그랬어요. 여러분, 우리가 지금 예배 드리잖아요. 이 예배에 반드시 뭐 찬양이 들어가잖아요. 찬양이 들어가는 말씀과 찬양이 있잖아요. 그런 찬미의 제사, 하나님의 예배는 찬양하는 거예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고 찬미 찬양입니다. 그런데 오늘 히브리서 13장 16절에 보면은 너희 오직 선을 행하고 나눠주기를 기뻐하라. 그러면 이것은 뭐냐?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제사다고 그랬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입술의 찬양, 그건 입술의 열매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예배 끝나고 우리의 삶 속에서 남을 나누어 주는 거, 가난한 사람을 불쌍히 여기고 다른 사람을 공급하는 것은 이것도 제사라고 그랬어요. 그러니까 제사의 완성은 입술만, 돈이 안 돼 누가 못해? 입술만 찬송하는 거예요. 그것도 뭐 어려운 사람이 있겠지만 믿는 자는 누구나 할 수 있습니다. 그것으로 만족하면 안 돼요. 그것을 만족하지 말고 그 제사의 완성은 우리가 우리의 삶 속에서 나눠줄 때에 이것이 뭡니까? 이것이 하나님이 기뻐하는 제사니라 그랬어요.
예. 그래서 우리가 제사의 의미를 다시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제사의 성숙한 완성도는 어디에 이루어지느냐? 내 삶 속에서 가난한 자를 외면치 아니하고 돌보며 나누어 주는 것입니다. 예, 자, 그래서 우리의 삶 속에서 분명히 어려울 때가 있을 거예요. 근데 다른 이유를 찾지 마세요. 먼저 돌이켜보면서 깊이 숙고하면서, 아, 내가 나누어 주는 일에 차질이 생겼나, 인생하거나 문제가 생기지 않나, 이것부터 점검하시란 말이에요. 우리는 계속해서 자꾸 육신의 것으로 해결하려고 몸부림치는 습성이 있는데 영적인 문제로 접근해야 답이 빨리 나오는 것입니다. 그것이 해결책입니다. 아마 여러분들 가운데 제가 이 말씀을 듣고 훗날에, 아, 하나님 말씀은 정말 시건치 아니하시고 말씀은 땅에 떨어지지 아니하고 반드시 성취되는구나, 이런 간증을 할 날이 여러분 삶 속에 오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 부탁하건대 남에게 주는 일에 문제가 생길 때 여러분의 그 재정에도 차질이 생기게 된다는 것입니다. 이 결론을 이제는 마무리로 마치겠습니다. 하나님께 풍성히 공급받는 한 부류의 사람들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합니다. 자비하신 아버지, 하나님이 우리를 먹여 살리십니다. 그러나 풍성하게 공급받아서 하나님이 불쌍히 여기는 자들을 우리도 불쌍히 여기고 나누어주며 순종하여 하늘의 상급까지 받는 축복된 넘치는 풍성하게 넘치는 삶을 사는 사랑하는 성도들을, 유튜브 성도나 우리 성도 되기를 주 예수로 간절히 축복하고 기도합나이다. 아멘.